삽질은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아파트 횡주관이 막혔다고 해서 출동했는데요. 보시면 이쪽 배관이 막힌 것 같아요. 네, 전에 업체가 와가지고 일단 임시로 역류되는 것을 이쪽으로 따로 지하로 빠지게 해놨고요. 통수 작업은 되지 않았어요. 배관 안에 세척을 해서 원활하게 물이 내려갈 수 있도록 작업을 할 거예요. 저 나가는 쪽에서 작업을 해볼 건데요. 저 나가는 쪽 배관을 찾아야 돼요.
지하 천장에서 작업을 해도 되는데요. 천장이 높아 경량철골을 밟고 해야 하는데 위험하고 쉽지 않답니다. 그래서 지상에서 배관을 찾아서 뚫을 거예요. 아파트 뒷둘로 나가봅니다.
지금 위치를 확인해 보니까는 지금 이쪽으로 어, 지금 배관이 나올 것 같아요. 이쪽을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파면 나올 것 같은데 잘 되네요.
조심해서 파보겠습니다. 삽질을 오랜만에 하네요. 큰 돌도 치워줍니다. 삽질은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드디어 배관이 모습을 드러냈어요. 구멍을 뚫어서 확인해 볼 거예요. 내시경을 넣어봅니다.
이쪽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슬러지랑 기름이랑 많이 보이네요.
고압 세척을 하기 위해 물호스를 끌고 갑니다. 수도에 연결하고 물을 틀어줍니다. 고압 호스를 차에서 작업 위치까지 끌고 갑니다. 차량이 들어올 수 없어서 꽤 멀리 끌고 왔어요. 혼자서 끌고 오려니 쉽지 않네요. 엔진에 시동을 걸어줍니다. 이제 시작하면 되네요. 차량에서 현장까지 육십 미터가 넘는 듯해요. 도착했네요.
이제 시작하고 있어요.
맛보기 세척 후 내시경으로 점검해 봅니다. 기름이 꽤나 단단한 것 같네요. 꼼꼼하게 세척 작업을 해줍니다. 드디어 기름이 제거되었어요. 소재구를 어째 만들지 고민해봅니다. 백이십오 밀리미터 부속을 설치할 거리가 나오지 않네요. 백 밀리미터 파이프를 잘라서 붙이기로 했어요. 안팎을 실리콘으로 붙여줍니다. 소재구를 설치하고 땅을 메꿔줬어요. 임시로 설치한 배관은 잘라달라고 하셨어요. 시원하게 잘라버립니다. 잘 뚫려서 물이 역류하지 않아요. 아랫부분도 잘라서 치워줍니다. 다시 연결할 경우를 대비해 부속을 사용하여 막아줬어요.
일을 마치고 콰트로 치즈 와퍼에 all extra를 추가했고요. 치즈 스틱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좀 빵이 좀 많이 눌린 것 같네요. 음.
아, 치즈 스틱. 치즈가 좀 빨리 굳더라고요. 주문하고 바로 먹으면은 치즈가 잘 늘어나는데 아마 지금은 잘 안 늘어날 것 같아요. 음, 안 늘어나네요, 역시. 아, 다 먹었습니다.